완전 핵 운빨이야. <clears throat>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와, 근데 번개 저 진짜. 아, 여러분들 화면 번개 터질 때 점수 올라가는 거 보세요. 핵사기야. 와, Good. 맞아, 모닝님이 알려주셨어요. 모닝님이 이거 알려주신 거라. 오, 번개 치는 것 봐. 이런 데서 많이 터져야 돼. 야, 이때 번개가 그냥 딱 치면은 그냥 난리 나는 건데. 어? 아, 이거 좀 애매하게 됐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미라님 어서오세요. 야, 미라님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보탐 진입점수 차이 보이세요? 9,500만에 들어갔는데, 야, 지금 1억 600만이야. 아, 미라님, 내일, 여러분들, 미라님이 케이크 보내주셨는데, 내일 제가 쿡방하면서 디저트로 케이크도 먹을게요, 여러분들. 1000만 점 차이 진짜, 와, 레전드. 레전드. 와, 진짜? 아, 뿡뿡님 어서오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이거 한 번만. 아, 사클님한테 효진이 방송 키셨나? 와, 미쳤다, 점수. 야, 이거 기갱 무조건 할 것 같은데? 잠시만. 이번 판만 하고 바로 갈게요, 여러분들. 와, 미쳤어.
와, 진짜 운빨 봐. 터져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아, 잠깐만, 이거 기갱 무조건 하겠지, 여러분들? 야, 이거 핵판이다. 야, 끝변만 하자, 제발. 끝변 해야 돼, 끝변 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잠깐만! 야!
와우.
와! 레전드! 번개 더 쳤으면 내 1등 할 뻔했어! 와! 아니, 운이 좋다 했어.